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구리시 왕숙천 하루, 하루입니다. 하루에서 한강하고 만나는 곳입니다. 여기가. 음, 먼저 구독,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힘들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 어, 지금 여기는 서울 박나루에서 덕소 방향 다리인데, 지금 음, 다리를 보수공사가 아니라 지금 사 차선을, 사 차선을 더, 원래 사 차선인데 팔 차선으로 늘리는 공사 같아요. 이 밑에는 임시 다리고요. 음, 다리를 만들기 위해서 임시 다리고, 다리고, 이 위쪽이 지금 공사 중인 다리고요. 왼쪽이 새로 놓는 다리, 다리고요. 오른쪽이 원래 있던 거고, 이쪽이 왕숙천 상류, 왕숙천 쪽이고요. 구리죠, 구리. 구리시를 지나가는 왕숙천. 여기 보이는 건 지금 새로 만드는, 구리에서 새로 만드는 그 아파트. 입주했나 모르겠네요. 입주는 아직 안 한 것 같아요. 대단지입니다. 조금 먹자, 먹자 골목이라나? 먹자. 식당이 많은 식당, 식당촌이고요. 여기 뒤쪽에, 어, 조말생, 조말생, 조선시대, 조선초, 태종때 조말생 묘가 있고요. 저 뒤 산은 이 말, 이 말하고 멀리 떨어졌습니다. 지금 그림상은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, 이 마을 왼쪽, 여기 마을 왼쪽에 조말생 묘가 있고요.
그리고 오른쪽으로 지금 보이는 아파트가 덕소, 경기도 덕소고요. 지금 보이는 게 하남, 하남시 아파트 신축하는 거고요. 이쪽에도 지금 한창 아파트를 짓고 있네요. 지금 보이는 게 무슨 다리죠? 저게? 이쪽에도 아파트를 짓고 있네요. 이쪽이, 이쪽이 한강 상류, 이 아파트 뒤에 한, 한강 상류에 있는 팔당댐이 있고요. 팔당댐 조금 지나면은 양수리가 있습니다. 북한강하고 남한강하고 만나는 곳이죠.